레몬글라스 향 디퓨저 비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푸타완 디퓨저입니다. 푸타완 디퓨저는 태국 푸타완 본사로부터 푸타완 코리아 H&T가 정식 수입 판매하는 제품으로 전 세계의 푸타완 매장과 동일한 완제품이라고 합니다. 정식 수입. 향은 오션향하고요, 레몬글라스 향입니다. 알코올이 없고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디퓨저인데 겉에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오, 짠. 이것도 언박싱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요게 이제 디퓨저 스틱, 발향 스틱이죠. Wood stick lid. 그리고 요거는 flower lid라고 발향이 좀 더 진하게 나오게 하는 lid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디퓨저가 여기에 스며들면요, 이게 타고 올라가서 여기 flower lid로 발향이 되겠죠. 참 예쁘네요. 노멀한 발향을 원하시면은 요 우드 스틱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열어볼까요? 레몬글라스. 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이렇게 디퓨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짠, 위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열어가지고요, 우드 스틱만 끼면 됩니다. 일단 두 개 다 꺼낼게요. 있고, 짠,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우드 스틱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거를 빼서요, 나오죠? 요거를 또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금방이죠. 그리고 이걸 놓고 스틱은 한 4개 정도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짠, 이러면 끝. 굉장히 쉽죠? 이러면 끝입니다. 발향이 강하게 났으면 좋겠다, 그럴 땐 요거를 그냥 바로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스틱보단 강하고 이거 그대로 꼽는 것보단 조금 덜하게 한 중간 정도로 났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뒤에 요거를 빼시고 심지를 살살 빼시고 요거를 이렇게 꽂아가지고요, 이렇게 끼면 됩니다. 스틱보단 강하고 이 심지를 바로 꼽는 것보다 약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flower reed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짠. 이 오션향은 은은한 향이 좋네요. 향 좋네요. 레몬글라스도 스틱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고, 이거 뜯을 때요, 손 조심하세요. 뚜껑을 열고 이렇게, 자, 이렇게 끼시면 되고요. 이렇게 스틱 꽂고 원하는 장소에 비치하시면 되고요. 그 향이 원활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스틱을 거꾸로 뒤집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디퓨저는 남아있는데 향이 안 난다 그럴 때는 이 스틱을 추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푸타완 디퓨저는요, 무알콜의 자연유래 에센스고요. 그리고 이 용기도 자외선 차단 용기라고 합니다. 너무 좋죠. 자외선 차단 용기니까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향을 계속 맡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기본적인 디퓨저의 설명은 끝난 것 같고요. 이 디퓨저를 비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레몬글라스 향 디퓨저 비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벌써부터 방 전체에 레몬글라스의 은은한 향이 풍기네요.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오션향. 화면으로는 향이 표현이 안 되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향이 정말 좋거든요. 아쉽네요. 향도 좋은데요. 아까 보셨듯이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무알콜 자연유래 성분, 향도 좋고 가성비도 좋은 푸타완 디퓨저 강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